반갑습니다. 오늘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 사월 십오일 오늘의 또 첫 번째 스케줄 진행을 해봐야죠. 오늘 스케줄 어떤 스케줄이냐? 우리 본주님이 사만 다이아를 들고 왔어요. 사만 다이아를 들고 와가지고 범짱님 오쌍 방반 좀 만들어주세요 하시더라고. 어, 알겠습니다. 일단 사만 다이아니까 이만 다이아 써보고 이만 다이아로 오쌍 반지 뜨면은 그 대박이잖아. 그거 해놓고 보려고 했더니 남은 다이아 있으면요 그걸로 귀걸이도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악세가 뭔데요? 장비는 뭐 좀 애매애매하겠지만 나쁘진 않은데 악세가 뭔데요? 봤더니 아니 삼검기 삼푸기예요. 근데요 자기는 반지가 더 중요하대요. 반지부터 오쌍을 무조건 해달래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만 다이아 발라봤습니다. 이만 다이아를 발라봤는데 어 이만 다이아 발라봤는데 그래도 운이 좋게도 이짜리가 육십육 개 상당히 많이 떴어요. 상당히 많이 떴거든요. 어, 이짜리 육십육 개, 삼짜리를 스물세 개 이상, 스물네 개, 세 개, 네 개 뽑아가지고 사짜리 쭉쭉 뽑은 다음에 오쌍 방반 만들어 놓고 남은 다이아로, 남은 다이아로 귀걸이까지 육십육, 제 목표는 이제 육육오오를 사만 다이아로 만드는, 어, 그런 기적과도 같은 러쉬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 여기서 사, 오쌍 방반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어, 이만 다이아로 육쌍 귀걸이까지 만들 수가 있죠. 오늘 한번 기적을 한번 또 써봅시다. 기적을. 자, 바로 삼, 사까지 쭉쭉 올라갈게요. 우리 잠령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잠령 어서 오십시오. 자, 삼까지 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좀 해볼게요. 삼까지는 또, 어, 스물한 세 개에서 네 개 나와줘야지. 근데 그렇게 안 나오면은 거의 그냥 운이 없는 거, 재수가 없는 거죠. 어, 재수가 있길 바랍니다. 아, 돌았네. 몇 개 날라가냐. 네 개가 연달아 날라가는데 지금 뜨겠죠. 뭐야, 이거. 아하, 좋아요. 뜨기 시작했는데 좀 애매하다. 그렇죠. 지금부터 쭉쭉 뜨면 돼요. 지금부터 쭉쭉 뜨면, 오, 미쳤네요. 삼연타 좋습니다. 좋아요. 달려가고, 뭐야 이거. 버그 걸렸다. 야, 달려, 달려. 버그 걸렸을 때 달려야 돼요. 어, 버그 바로 풀려버리죠. 아쉽네요. 자, 쭉쭉 한번 또 달려봅시다. 삼짜리를 좀 최대한 많이 만들어야 사, 오까지 그렇게 또 올라갈 수 있잖아. 안 뜬다. 야, 범짱하기서 조용히 해라. 잘 떠야지. 우리 본주님 거. 잘 떠야죠. 아, 이 미친듯이 날아가네. 자, 이번에는 좀 붙어주고 하나하나 한 단계 한 단계 또 올라가 봅시다. 아, 뭐야? 왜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징글징글하네. 그렇죠. 또 떠줘야죠. 자, 이거 아니겠습니까? 삼짜리, 어, 스무 개 이상, 스물다섯 개까지 그렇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간혹 하나씩만 뜨는 이런 느낌이면은 열다섯 개밖에 안 차요. 더 많이 차야 됩니다. 자, 쭉쭉 좀 갑시다. 범짱이랑 똑같이 생겨서 못 먹겠어요.
저랑 닮았습니까? 이 존잘, 존잘남이랑 이 빵이랑 똑같이 생겼다는데요. 빵이 좀 귀엽긴 한데요. 저랑 닮았습니까? 저랑 닮아서 못 먹겠네. 이거 치즈케이크 그거구만. 치즈케이크 빵이네. 아, 맛있게 생겼네, 빵이. <laughs> 저랑 닮았습니까? 발 하트랑 뭐가 달라? 발 하트는 지저분하잖아, 강아지야. 적당히 좀 해라, 발 하트 좀. 야, 왜 이렇게 날라가냐, 진짜로. 큰일 났네. 너무 날라갔는데? 야, 막 아꼈네, 발 하트 때문에 그래, 이거. 응? 발가락 하트 때문에 막 아꼈어요. 응? 어제보다 인물이 사네요. 아, 신나게 놀아요, 형님. 감사합니다. 또 팩트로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제보다 인물이 살죠. 어, 팩트가 맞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나도 귀엽잖아. 그지? 범짱이도 귀엽잖아. 아까 그 빵보다 더 귀엽죠, 제가. 음, 좋습니다. 자, 삼짜리 좀 더 떠주세요. 쭉쭉 좀 떠봅시다. 음. 올라가 봅시다, 쭉쭉. 뭐, 뭐냐, 방금 발 하트 수준. 야, 뭔 발 하트 수준이야. 내가 발보다, 발보다 낫지, 강아지야. 적당히 해라. 아니, 다나가 귀엽다니까. 제가 귀엽다잖아요. 그래서 귀여운 척 좀 해봤어요. 아니, 왜 이렇게들 화내냐, 너희들. 응? 다나가 이제 뭐 너무 귀엽다잖아요, 저보고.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 왜 화내십니까, 형님들. 자, 삼짜리가 이십 개 이상은 떠야 되는데 이거 너무 안 뜬다. 좀 큰일이다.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지금부터 좀 떠줘야 돼요. 힘이 없네, 이 형님이. 좀 힘 받아서 쭉쭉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죠. 지금부터 받으면 돼요. 자, 쭉쭉 힘 좀 받아라. 그렇죠. 하나 더 떠주고. 누가 뭐가 귀여운데, 이 자서가. 아니, 다나가 귀엽다 했어요. 제가 저한테 귀엽다고 한 게 아니고. 저도 양심 있지. 제가 제 얼굴을 귀엽다고 하겠습니까? 음, 좋습니다. 자, 삼짜리 더 붙어라. 스무 개는 붙을 수 있을 것 같아. 스무 개로 끝나면 안 된다. 스물한, 어, 스물한 세 개, 네 개 떠줘야 돼. 좋아요. 더 붙어줍시다. 오 쌍까지 좀 가줘야 돼. 그래야 이제 귀걸이도 해드릴 수가 있어. 여기서 오가 하나밖에 안 뜨거나 그러면은 이만 다에 더 해야 돼요. 그럼 좀 골 때려집니다. 좀 복잡해져요, 그러면은. 아, 삼 좀 주세요. 아, 티제이 형님 적당히 하시고 삼 좀 줘. 아, 아, 나 또 애교 부린다, 그러면은. 아, 아, 줬대요, 삼 점. 애교 부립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떠? 왜 이렇게 안 떠, 진짜로. 좀 떠야지. 좋아요. 쭉쭉 갑시다. 발하트 또 보내고 싶은데 차단할 거, 차단할 거. 또 보내면은 차단합니다, 바로. 발가락 하트를 나한테 왜 보내냐, 도라이야. 음. 아니, 근데요. 그, 발가락 하트를 만들어서 보냈잖아. 근데 이게 손가락으로 눌러서 만든 게 아니고 지 발 힘으로만, 오로지 발가락 힘으로만 찍은 거예요. 도라이예요. 그래서 제가 욕한 겁니다. 도라이라고.
자, 좋아. 이짜리가 많이 안, 아, 아직도 많이 남았네. 다섯 개, 여섯 개 남았네. 야, 두 개만 더 떠주라. 이십 개나 채우자, 이십 개만. 아, 두 개만 더 주세요. 아, 이 돌았네, 이거. 너무 안 뜬다. 에이. 야, 나머지 다 떠봐. 이짜리. 에라이, 개자석들. 너무하다, 너무해. 자, 좋아요. 그러면 열아홉 개네요. 괜찮아, 괜찮아. 어, 열아홉 개. 야, 발가락 하트 보고 따라한 사람이 어딨어. 그걸 누가 따라하냐. 마음 많은 열혈 어서와 반가워. 발가락 하트 만드는 방법 좀. 다나야, 그거 배워서 뭐하게. 그럼 다나가 발가락 하트 한번 찍어서 보내줄래? 음, 무슨 소리죠? 자, 삼짜리가 이렇게 되면은 열아홉 개예요. 삼짜리가 열아홉 개이기 때문에 이거 사짜리를 한 여섯 개, 일곱 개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짜리 여섯 개, 일곱 개 만들어서 오, 육까지 한번 달려봅시다. 자, 뜰 것만 뜨면 돼. 바로 한번 또 달려봅시다. 사까지, 사까지, 어, 여섯 개 정도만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여섯 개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제발 좀 뜹시다. 사까지. 그렇죠. 사가 잘 뜨면 돼요. 사, 다 필요 없습니다. 사가 잘 떠야 오 가는 거니까 사까지 올라가 봅시다. 미쳤는데? 야, 야, 뭐야, 왜 사 잘 뜬다. 이때 계속 달려야 돼. 야, 야, 미쳤다, 미쳤다. 야, 돌았어, 돌았어. 아, 세 개. 아, 삼연타 좋았는데. 야, 삼연타 뜨길래 그냥 미친듯이 뜰 줄 알고 더 발랐더니, 아, 아쉽네요. 자, 세 개 떴는데 많이 바라지 말자. 우리 딱 네 개만 더 바랍시다. 네 개만 더 바래보도록 합시다. 네 개만 더 뜹시다. 자, 그렇죠. 괜찮아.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고요. 어, 네 개만 더 뜹시다. 사. 그렇죠. 미쳤다. 야, 이만 달이 육방방 가겠는데, 이거? 육방방도 갈 수 있을 것 같... 뭐야, 이거? 야, 뭐 버그 켰냐, 진짜로? 야, 뭐 미친듯이 떠버린데? 뭐야, 이거? 야, 삼연타씩 계속 붙어. 이거 돌았네. 사가 일, 이, 삼, 사, 오, 육. 벌써 여섯 개인데? 미친듯이 떠버리네. 좋아요. 한번 달려봅시다. 뭐야? 야, 이거 뭐야? 몇 개 뜬다는 거야? 미쳤네? 우와, 진짜 잘 뜬다. 역대급으로 잘 뜨고 있는 것 같아요. 역대급으로. 오늘 사고 한번 쳐봅시다. 사고 한번 쳐봅시다. 자, 사. 사짜리 두 개만 추가하자. 삼짜리가 다섯 개 있거든요. 두 개만 추가해서 한번, 어, 레전드로 한번 써봅시다. 두 개만 추가합시다. 자, 아직까지 여유가 있어. 어, 여유가 있고, 어, 두 개만, 두 개만 더 띄워봅시다. 갑시다. 두 개.
사. 아이, 돌았네. 자, 좋아요. 아직 세 개 남았어. 아직 우리에게는 세 발이라는, 어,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만 떠도 개이득이야, 솔직히. 하나만, 하나만 더 떠봅시다. 가자, 사. 사. 그렇죠. 야, 여덟 개나 뛰었네. 돌았다, 진짜. 야, 이거 오쌍 안 나올 수가 없다. 육까지 한번 달려봅시다. 이거 미쳤네요. 자, 삼짜리 일단 두 개 남았는데요. 어, 요놈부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도 사가 되자. 그렇죠. 그러면은 삼짜리. 삼짜리 따닥부터, 따닥부터 해가지고, 따닥부터 해가지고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오가 나와버리잖아. 게임, 게임 끝난다. 진짜 육 간다, 오늘. 일단은 따닥 한번 또 가봅시다. 삼짜리 따닥입니다. 이거 따닥 될 것 같은데? 따에서 날라갔네요. 자, 좋습니다. 따에서 날라갔어요. 그러면 총 정리를 하자면은 이만 다이아 발라가지고, 어, 이짜리가 육십육 개 떴어. 육십육 개에서 삼짜리가 열아홉 개밖에 안 떠가지고 조금 우울했는데, 삼짜리 열아홉 개에서 사짜리가 여덟 개 떴어요. 거의 오십 퍼센트 확률에 조금 부족한 정도인데, 어, 이게 이제 이십오 퍼센트 확률인데 그 정도면 두 배 이상 더 뜬 거지. 두 배 이상 더 뜬 건데, 여기서 오짜리, 오짜리를 쌍! 쌍이 일단 나와야 되고, 어, 쌍이 문제가 아니고, 어, 육, 칠까지, 아, 칠은 좀 오버죠. 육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대가리부터 한번 달려볼게요. 대가리부터 발라가지고 이게 오가 돼야 됩니다. 첫 타에 오가 돼버리면 마음 편하게 쭉쭉쭉 발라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오쌍 방반, 오쌍 방반 이상, 어, 육쌍 방반까지 한번 달려봅시다. 갑니다. 시원하게 떠주라. 가자, 떠주라. 첫 타부터 떠줘야 돼. 아, 지금까지 이제 과정이 항상 좋았을 때 결과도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왔는데, 오늘, 오늘 결과도, 어, 대박이 났으면 좋겠네요. 자, 하나 날랐는데면 나쁘지 않아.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여유가 좀 있고, 여기서 떠주면은 상당히 좋죠. 여기서 떠주면 상당히 좋아요. 오늘 일단 오쌍 방반까지 만들어 놓고, 오쌍 방반까지 만들어 놓고, 육쌍 귀걸이까지 가드려야 되니까 좋아요. 자, 너도 한번 붙어보자. 가자, 오쌍 방반까지 달려봅시다. 이십 퍼센트 확률이에요. 오 갑시다.
야, 이만 다이아로 오쌍방반은 이제 뭐 아무것도 아니야. 응? 이만 다이아로 오쌍방반은 뭐 문제도 아니고요. 육쌍방반 정도는 가야죠. 범짱인데. 자, 일단은 오짜리 하나 추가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머지 사짜리가 여섯 개인데 여기서 하나만 나오면 돼요. 그러면 오쌍방반 이미 확보가 되는 거고, 육쌍방반, 칠쌍방반까지 한번 가봅시다. 뭐 어렵습니까? 러쉬가. 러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렵다 어렵다 하면은 진짜 어려워지는 거예요. 가볍게 가볍게 하면은 가볍게 가볍게 뜨는 거니까. 바지 내려도 되냐? 아직 내리지 마. 육 띄워놓고 그때 육 띄워놓고 그때 바지 내리면 된다. 육 만들어 놓고 내가 싸게 해드릴게요. 아직은 싸면 안 돼요. 어, 모아놔. 아직까지는 그 참아. 한번 그 잡아. 그 나오는 길을 한번 딱 잡아가지고 일단 한번 참아놔. 육 갔을 때 그때 마음껏 팡 하고 터쳐라. 자, 일단은 오쌍까지 만들어 놓고 육까지 가면서 그렇게 갑시다. 갑니다. 이것도 떴네. 어, 하늘로 떴네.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사짜리 다섯 개 남았는데, 여기서 하나 더 만들어야죠. 자, 잘 골라야 되겠네요. 이제 좀 확보를 해놓고 발라야, 그래야 마음 편하거든. 잘 골라야 되는데, 대가리도 있고, 꼬리도 있고, 대가리로 갑니다. 뭐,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대가리죠, 이거는. 자, 우리 해석이 보고 있니? 우리 해석이 보고 있나 모르겠네. 해석이가 또 러쉬 할 때마다 범짱형 저 바지 내리고 보고 있어요. 쌀 것 같아요. 이지라는 친구인데. 본게임을 안 보고 있는 것 같아, 해석이. 어이가 없네요. 자, 아이고, 해석이 보고 있었네. 어, 해석이 바지 내려라. 이제 좀 쌀 준비해야지. 자, 오쌍방반 만들어 놓고 갑시다. 오호, 이건 떴어야 되는데, 이러면 좀 불안해지는데. 야, 조금 조금 애매하다, 이러면. 아직까지는 네 발의 기회가 있습니다. 네 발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괜찮은데, 꼬리에서 한번 사고 한번 쳐봅시다. 꼬리에서. 형, 나 오늘은 <laughs> 듬뿍 싸고 싶어. 너 단어 좀 선택이 좀 엿같다, 이 개자석아. 어, 조금만 싸, 임마. 뭘 듬뿍 싸냐, 임마. 너 그러면 나중에 여자친구가 싫어한다. 자, 정중앙을 클릭을 해야겠네요. 안 되겠네요. 정중앙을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확보합시다. 뜨자, 이번에는. 갑시다.
어허, 뜰 때 지났는데 이거 조졌다. 아하, 뜰 때 지났는데. 야, 이러면은 조금 애매해진다. 음흠, 육은 캥이나 오 쌍도 힘들겠는데 이러면은 조금 어려워지네요. 조금. 자, 안 되겠네요. 어, 저에게는 어, 오랜 친구가 있죠. 치트기라는 치트기로 한번 가봅시다. 깔끔하게 오쌍 띄우고, 그렇게 또 귀걸이도 육상 만들어 드리고 싶어. 귀걸이도 육상 만들어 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일단은 여기서 좀 만들고 싶네요. 갑시다. 갑니다. 결과 확인. 어, 이 동그라미에 커서를 집어넣어서 한번 클릭을 한번 해봅시다. 갑니다. 붙어라. 이번에는 붙자. 갑시다. 족됐다 이거. 야, 이러면 한 발밖에 안 남는데. 아하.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또 기적을 만드는 게 범쨩 아니겠습니까? 범쨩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또 어떻게 또 기적을 만들어 봐야 되는데, 자, 오웬 오웬 두 마리 남았네요. 오웬 오웬인데 이거 누구한테 기회를 드릴까? 어, 본인이 느낌이 온다. 나 오늘 좀 맞출 수 있을 것 같다. 손 들어보십시오. 나는 오늘 맞출 수 있다. 손 들어보십시오. 형님들이 골라주시는 걸로 갈 거예요. 음, 삼 번 육 뜹니다. 아, 조용히 하세요. 지금 이걸 지르라니. 너 사람 새끼냐. 조용히 해라. 어, 왼쪽? 왼쪽이야, 왼쪽. 아, 좋아요. 그러면은, 어, 왼쪽. 왼쪽을 한번 가볼까요? 왼쪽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좌. 남자는 또 좌 아니겠습니까? 좌 한번 가봅시다. 자, 붙어라. 이번에는 오 돼야 돼. 오쌍 방방 어렵지 않게 가자. 갑시다. 붙어라. 가지. 육상 귀걸이도 가야 돼. 사실은 귀걸이가 삼삼이야. 귀걸이가 삼삼이라 좀 애매해요. 이거 육상 귀걸이도 가야 됩니다. 제발 여기서 오쌍 어, 확보해놓고 그렇게 넘어가자. 제발. 깔끔하게 붙자. 많이 날렸다. 많이 날렸으니까 이번에는 붙어줘야 돼. 어, 하나 뜨고 일곱 개 날라갔잖아. 여섯 개 날라갔죠? 다섯 개 날라갔네요. 개수를 못 세네요, 제가. 하나 뜨고 다섯 개 날라갔으니까 이번엔 떠줘야죠. 자, 이번엔 좀 뜹시다. 갑니다. 붙어라 갑시다. 쓰리.
결과가 잘 나와야 돼. 가자. 오 갑시다. 이게 범짱이지. 음. 짜릿짜릿하지 않습니까? 해석이 싸니? 이게 범짱이지. 만들어내잖아 결국에는. 자, 이렇게 되면은 오쌍을 이미 확보를 했죠. 이만 다이아로. 이만 다이아로 오쌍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개이득이야. 누가 이야기해도 개이득입니다. 이거를 뭐 이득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은 사람 아니에요. 이만 다이아로 오쌍을 만들었고 남은 다이아, 남은 다이아로 육쌍 귀걸이까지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만 같죠. 아무것도 아니지. 이만 다이아로 오쌍은. 자, 이렇게 되면 오쌍 방반 놔두고 사짜리 이거 그냥 따닥으로 육까지 한번 달려볼게요. 따닥으로, 따닥으로 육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는 아직 듬뿍 못 썼어. 조금씩 싸. 그러면 계좌수다. 뭘 듬뿍, 듬뿍은 뭐냐? 너 듬뿍이라고 하니까 좀 뭔가 단어가 좀 야하잖아. 이 가, 계좌서, 강아지 친구야. 좋습니다. 이거 따닥으로 한번 또 가봅시다. 나머지 가운데 거 따닥으로 육까지 한번 또 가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뜨면은 숨도 안 쉬고 바로 그냥 강화기 누릅니다. 바로 눌러요. 떴네. 하늘로 떴네. 자, 제대로 골랐대요. 딱 뜰 것만 딱딱 골라가지고, 어, 본주님이 원했던 오쌍 방반을 그냥 이만 다이아로 끝내버렸잖아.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하는데, 어, 범창님 오쌍 용반 얼마 들어요? 오쌍 반지 얼마 들어요? 반지 하나 이만 다이아를 잡는데 보통 이만 다이아면은 그래도 오쌍 정도는 나온다. 이렇게 항상 설명을 해드리잖아. 정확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리잖아요. 또 오쌍 반지, 어, 만들어 드렸다는 좋은 소식 전해드리고 저는, 어, 그 다음 분 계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본주님.